그런 것도 괜찮겠다.
아리 저 답답한가 봐. <laughs> 지금 여기서는 좀 풀어줘도 되지 않아?
우리끼리 있을 때.
괜찮을 것 같은데? 지금은?
시원하다.
여보, 아린이 저거 빼줘도 될 것 같아, 지금은. 사람이 뭐 번잡하고 얘 뭐 그러지 않아. 아린아! 아린! 배고파서 빨리 밥 줘야겠다, 우리 애기.
아니, 해야겠다.
졸린가?
뭐가 있긴 있나?
물고기 있지 않을까?
해수에 살고 있다는데 숭어? 숭어가 철인데 요즘에. 니 또 먹네? 야, 그만 먹어. 어디 밥 먹으러 가겠다.
그래, 빨리. 아니, 그냥 이런 데 앉아서 주면 될 것 같은데.
어, 사람이 많이 왔다 갔다 그러냐. 중간에 대충 그냥 덜 하면 되나?
몇 개 가져왔어?
240, 160. 아니, 160으로 할까 차라리? 뭐 나왔는데?
내가 갖고 올게.
야, 밖에서 밥 먹을까?
맘마 먹어.
아니, 손. 손. 손, 손, 손.
배고팠지, 아린아?
손 잡아, 손.
여기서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.
안 떨어뜨릴 거야. 잡고 있어야 되나, 그러면? 잘 먹네? 나도 먹어야지.
막 발로 막 빵빵 쳐. 양말 살짝 자꾸 빠지네.
맛있어? 아빠 배고픈데 아빠 먹어야 되는데.
엄마 아빠 좀 먹고 있을게, 아린아.
<laughs> 이거 먹을래? 응? 응.
아린아, 사진 찍자 우리. 아빠랑 둘이 먼저 찍어. 엄마 찍어줄게.
아, 맞아. 자고 있는 아린이. 절대 일어나지 않아.
진짜 꿀잠 중. 오, 깜짝이야. <laughs>
이거 뭐라고 하지?
하품이 났어? 졸려? 너 아까 공원 도는데 계속 잤잖아.
응, 바다다.
아린아, 바다다! 바다 간다, 우리! 우리 바다 갈 거야. 이거 먹는 거 아니야. 안 돼. 안 돼. 뭐야? 뭐야? <laughs> 갑자기 그 짜증내다가.
야, 목주천 이쪽에 있는 추장도 있냐?
나 여기 인천
응?
바다 이렇게 온 거 처음이야. 와, 진짜 넓다. <gasps> 오. 우리 공주님은 뭐 하시나?
트럭 구경 좀 해주라.
구경하시나? 아린아, 바다야.
무슨? 응. 응.
이렇게 슬픈 눈을 하고 있으신 거죠?
응? 그치. 바다니까 그렇지. 너 뭐하냐, 근데? 야, 너 뭐하냐? 재밌어?
아니, 그 개구리니? 구름이 너무 예뻐. 우와.
술통. 보온.
차린. 으이구, 우라우라.
오! 뚜레쥬르가 있네? 아주 아주 작게 있었어. 뚜레쥬르가 여기. 사당역에서 없어지고 여기 여기 생겼나?
저희가 더 오래됐어.
오, 우리 애기, 아, 그래? 너 쫀득이도 없어? 어?
오열을.
쫀득이 없냐고요?
없어. 뒤에 있어. 아리나, 울지마. 아리나?
울지 마, 울지 마. 우리 애기 울지 마요.
<laughs> 부. 아니, 다 왔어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쥐어 짜네.
응, 다 왔다고. 차린, 다 왔어.
아, 저기 좌회전이 주차장이었구나. 아, 이런. 오른쪽으로 갈걸. 아, 이쪽으로 갈걸.
아리나. 으이? 아리나? 아프. 아프. 입술을 왜 내밀어? 입술 내밀지 마. 손 줘? 손 줘? 됐어? 필요 없어?